오늘 20일 월요일 아침 일찍부터 자재 마을의 근저상에서 전기재료 필요한 재료들을 사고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작업을 하면서 이 영상을 올리는 것은 어떻게 내가 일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또 많은 분들이 전화를 많이 주세요. 그래서 전화 주시는 거 관심 가지고 전화 주신 거 감사하긴 감사한데, 제가 뭐 바쁜 일을 하는 중에 또 운전하는 중에 작업하는 중에 전화를 오면은 여러분들한테 빨리 하나라도 더 만들어서 보내드리려고 전화를 잘 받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미 공개한 것처럼 제가 선교사이기 때문에 국내에 체류하는 기간 동안에 또 교회도 가야 되죠. 신앙생활 해야 되니까 주일날은 하루 종일 전화를 거의 뭐 예배 마칠 때까지 전화를 거의 못 받습니다. 이제 어제도 아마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셨는데 제가 일일이 예배 시간에 받을 수가 없고 그래서 받지를 못했죠. 그러고 평일 때도 작업하다가 또 핸드폰 전화를 받아야 될 핸드폰 거기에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거기 여러분들이 입금시키고 문자 보낸 그걸 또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작업하고 있는 동안에 또 핸드폰을 전화를 받고 나면은 메시지 순서가 보고 있는 순서가 확 달라져 버려요. 그러면 또 그 다시 찾아야 되고 엄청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그 작업할 때는 또 전화를 받지 못해요. 그 이제 답답해 하실 것 같아서 작업하는 중에 이렇게 지금 이제 여러분들한테 중간 소식을 한번 전해봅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작업하는 건 여러분들 오해하시지 말아야죠. 지금 제 발밑에 우리가 만들어서 파는 전기 판넬, 석쇠 판넬, 지금 제가 밟고 접지 중에 작업하고 있습니다. 접지가 되나 안 되나 요걸 제가 누를게요. 누르면 파란불 들어오죠. 손 뗐습니다. 뒤에 접지 누르면은 파란불 들어왔죠. 이거 평상시에 집에서 활동할 수 있을 때 이렇게 깔고 있으면 접지가 된다는 뜻입니다. 네. 우리 몸에 그 활성산소, 그리고 우리 몸에서 필요한 음이온, 이거 뭐 전문적인 지식 그 내용은 다 다른 유튜브를 통해서 충분하게 여러분들 검색하시면 되고, 다만 이렇게 우리가 실생활, 실내 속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
이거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편리하게. 여러분 이거 만드는 거 여러분도 사실은 제가 가르쳐주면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혹시 제가 가르쳤는데 잘못 만들어서 전기 감전 사고 날까 봐서 제가 지금 일일이 손수 이렇게 만들고 있고, 또 제가 만드는 것은 제가 쓰는 것처럼 꼼꼼하게 좀 오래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신경 써서 만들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제 한국에 와서 쉬고 있는 시간이니까 또 저도 활동을 해서 보탬이 되면 좋겠죠. 그래서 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접지는 아이고 겨울인데 빨리 보내주세요, 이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접지는 앞으로 살아계시는 동안 계속 하셔야 돼요. 계속 하시는데 나가서 운동을 이거 있다고 나가서 접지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걸 두실 때 이걸 필요한 것은 우리가 실내에서 건물 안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요걸 권하는 거예요. 추운데도 물론 접지를 필요한 신발을 벗고 뭐 물이 축축한 데 가야 되고 바닷물을 걸어야 되고 이런 동상 걸릴 수 있는 그런 위험을 피하자는 뜻이죠. 또 집에서 수시로 접지하라는 뜻이고, 그래서 이것은 사계절 필요한 겁니다. 이번 겨울만 필요한 거 아니에요. 이건 그냥 사계절 내내 집에 있을 동안에는, 실내에 있을 동안에는 이걸 밟고 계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다른 말로 해볼까요? 우리가 전자파를 실내에 갇혀져 있으면은 늘 전자파를 우리 몸에 받아들이죠. 우리는 배출을 못 시키죠. 왜냐하면 갇혀 있으니까. 우리 몸에 전기를 필요한 음이온을 받아들이고 또 활성산소를 내보내고 이런 일들은 꼭 땅으로 거대 지구가 배터리라고 그러잖아요. 지구 전체가. 그 배터리에 우리 몸이 직접 연결되어 있을 때 우리 몸에 필요한 것은 받아오고 우리가 필요 없는 것은 내보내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일상생활에는 거의 갇혔단 말입니다. 신발 신고 있고 건물 내에 있고 뭐 모든 것들이 그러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시간을 줄이기, 그 지구라는 거대 배터리 거기다가 우리가 수시로 연결해 놓고 내보내고 들어오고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지금 이 실내 접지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 바깥에 나가서 걸을 수 있는데 걷지 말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또 맨발 걷기 하는 데는 세 가지 원칙, 세 가지 중요한 내용 아시죠? 자, 제일 먼저는 접지가 제일 먼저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에 뭐 또 제가 이런 또 의사 같은 뭐 전문가 같은 말은 안 할래요. 이제 다 아니까. 그 접지가 중요한 건 전부 다 알아요. 그 접지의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여기 필요한 겁니다. 나가서 땅에서 접지하면 더 좋겠지만은 땅에서 나가서 접지를 하면 세 가지의 모든 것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실내에서 접지를 하면은 다른 건 이루어지지 않고 딱 접지만 이루어지잖아요. 여기서 지금 앉아있는 동안에는. 뭔 말이냐면 우리가 바깥에 나가서 맨발 걷기를 하면은 맨발로 축축한 황토길이나 바닷길을 걸으면은 걷는 자체에서 접지도 되고 또 걸어서 또 발바닥에 자극도 와서 뭐 지압도 되고 또 그러니까 운동도 되고 동시에 세 가지를 다 지금도 전화 오고 있어요. 전화 못 받잖아요. 이럴 때 동시에 세 가지를 다 나가서 하면 이루어져요. 이루어지는데 다만 집에서 하는 것은 이렇게 하면은 접지만, 중요한 접지만 계속 할 수 있어요. 아셨죠? 지금 전화가 계속 필요해서 올 것 같은데 제가 못 받았습니다. 이거 영상 끝내놓고 할게요. 자, 집에 있는 거 이제 아셨죠? 집에 이렇게 하는 것은 접지 시간을 늘려나가는 것이라, 우리 몸이 왜냐하면 접지가 할 수 있으면 계속 24시간 접지를 하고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생활 이 근거가 생활하고 있는 이 공간이 다 접지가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는 늘 수시로 쌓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빼낼 수 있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지금 이걸 하는 겁니다. 꼭 겨울에만 뭐 나가지 말고 앉아있으라는, 밟고 있으라는 뜻 절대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이것은 접지 시간을 늘려나가는 것이에요. 늘려나가는, 아셨죠? 늘려나가는 것이고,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고 또 춥더라도 나가서 걷고 운동하는 것은, 지압받는 것은, 운동하는 것은 가능하면 하세요. 추운데 뭐 물에는 걷지 말고 축축한 그 진흙탕에는 이제 뭐 겨울에 얼어서 없을 겁니다만, 그래도 뭐 눈 위에나 얼음판 위에는 맨발로 걷지 마시고, 예, 그런 데는 걷지 마시고 안 얼고 따뜻한 양지에 가서 맨발로 걸을 수 있으면은 맨 땅에, 말라 있는 땅에, 그런 데는 지압을 필요로 하고 운동이 필요해서 그래야 돼요. 아셨죠? 절대 제가 뭐 이거 해놔놓고 안 나가서 걷고 방 안에만 앉아있으면 된다 이런 말 한 일 없습니다. 방 안에 앉아있어도 된다 이 말은 접지가 된다 이 말이지 운동이 되거나 지압이 된다는 말 아니었어요. 착각하지 마세요. 네, 그런 게 해줬고, 자, 그 다음 내가 중요한 건 이 다른 이런 내용은 그대로 두고 다 다른 영상에도 많으니까 찾아보시면 되고, 중요한 것은 지금 제가 너무 주문이 폭주해서 제가 좀 멈춰 달라고 했는데 멈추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 멈추지는 않는 대신 제가 여러분들한테 양보를 해서, 그리고 여러분도 이해를 해주시고 이래서 앞으로 계속 진행하는데, 한 개 10,000원이잖아요. 한 개 10,000원이니까 제가 또 이런 활동을 해서 수익이 발생되면은 기본적으로 우리는 생활은 다 선교사로서 진행되어지는 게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해서 수입이 발생되면은 선교지, 지금 저희들이 선교지에서 선교 활동을 하고 있다가 들어왔고, 지금 거기는 또 우리 자녀들이 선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손녀들까지 나갔어요. 그 이제 우리 가족이 다 나가서 선교 활동을 하는데, 그 선교지에 필요한 재정을 이것으로서 다 얼마나 더 벌어지면은 그렇게 사용되는 겁니다. 선교 활동으로, 그 활동 자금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하나에 딱 하나만 하시고 많이 하지 마세요. 제발 부탁이고요. 한 개를 주문하실 때 한두 개씩 하세요.
한두 개를 하시는데 그때 돈 2만 원을 보내실 때 이것이 이 물건의 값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가능하면은 저 선교사가 라오스 오지에서 선교 활동을 하는데 가족끼리 다 나가서 아이들도 손녀들까지 다 나가서 선교 활동을 하고 있다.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기독교인이라면은 선교 후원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생명샘 프로젝트, 저희들 이 생명샘 프로젝트는 가난한 이웃에게 도움을 주는, 희망을 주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간단히 설명하면은 지금 현재는 라오스에서 시골 마을에서 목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 운영하는 이유가 그 마을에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기 위해서 그 목장을 하고 있고, 가난한 사람들 불러서 일을 시켜서 급료를 주고 있고, 또 그 지역에 학교, 소학교, 우리나라 같으면 초등학교, 어려움, 그 초등학교 전교생이 다 어렵습니다. 그 학교에 우리가 장학금을 주고 있고, 또 앞으로 이런 일을 해서 제가 국내 활동 중에 이런 일을 해서 수입이 발생된다면은 그 아이들이 영양이 너무 없습니다. 밥 먹는 게 쉽게 말해서 짠, 소금 같은, 소금에다 절여놓은 거 하나 하고 밥하고 그래 먹고 삽니다. 그 아이들 학교에다가 식당을 만들어서 적어도 일주일에 하루씩 걸러서 객일지라도 학교에서 급식을 우리가 식당 만들고 또 급식을 제공해서 그 어린 아이일 때 영양을 충분하게 공급해줘서 자라날 때 지장이 없도록, 성장하는 데 지장이 없도록 이런 일을 지금 해보고 싶은 마음에 지금 제가 이걸 시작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주문하시는 분들은 가능하면 내가 두 개 원할 때는 2만 원, 한 개 원할 때는 10,000원인데 저 선교사한테 후원한다. 내가 후원금을 보내겠다. 이런 생각으로 기도하신 마음 중에 저도 이걸 만드는 동안에 환자 대신 몸이 아프신 건강을 지켜가셔야 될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것이 잘 활용되고 회복되고 건강을 지켜나가는데 도움되라고 기도하면서 만들고 또 기도하면서 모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개에 10,000원, 두 개에 2만 원을 보내실 때 이게 저 물건값이다라고 보내지 마세요. 지금부터는 저 물건값이라고 보내는 것은 안 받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내실 때 적어도 이걸 참여하실 때는 아, 저 선교사가 활동하고 있는 선교지에다가 내가 선교 후원금으로 10,000원을 보낸다, 2만 원을 보낸다, 이리 생각하시고 보내셔야 여러분들 마음이 편안하고 건강을 지켜나가는데 더 큰 회복이 있고 도움이 있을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10,000원, 2만 원을 보내실 때 선교 후원금이라고 보내시고 여유 있게 기다리십시오. 제가 절대 입금하신 분한테 안 보내는 일은 안 합니다. 못합니다. 제가 가능하면 빠른 시간 내에 보내드리도록 노력할 것이고, 그 중에 특별히 이제 자기 사연을 좀 적어 넣으세요. 꼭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 사연을 지금도 우리가 그 접수를 따로 받고 있어요. 그런 분들은 가능하면 2주 내에 받으실 수 있도록 앞에서 하신 분들, 뒤로 하신 분들은 또 달라질 수 있고, 지금까지 접수하신 분 중에 가족이 위독하고 뭐 병석에 있고 뭐 중요한 이런 내용들이 좀 있어요. 그분들에게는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좀 빨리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이후에 앞으로 이거는 겨울에만 쓰는 게 아니라 1년 내내 그냥 집안에 있을 때는, 실내에 있을 때는 이걸 밟고 있는 게 제일 좋으니까, 그래 이제 보내드릴 테니까 급하게 생각하시지 마세요. 내가 후원했으니까 기도하시고 제가 하는 일에 동참해 주면서 같이 기도하시고 같이 제가 하는 이 선교 사역에 동참을 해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보내주세요. 선교 후원한다. 후원금을 보냈다. 내가 접지 판넬을 사는 돈으로 보냈다. 보내지 마세요. 아셨죠? 그렇게 참여하시겠다고 생각되시는 분 보내시면은 꼭 빨리 받아보실 겁니다. 그렇게 늦지 않을 거예요. 제가 이제 이 영상 찍고 나면 또 열심히 합니다. 아침부터 하다가 이 중단돼 있는데, 자, 제가 이 발밑에 밟고 계속 작업하고 지금 내가 접지된다 안 된다 손으로 눌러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참 이걸 받아서 어떻게 사용하느냐, 사용설명서가 있느냐 이런 게요. 사용설명서 만들 시간도 없고 그렇게 못합니다. 그냥 사용설명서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전기 코드에다 꼽으시면 전기는 관계없고 접지만을 활용해서 이렇게 접지가 되는 겁니다. 아셨죠? 사용설명서가 필요 없습니다. 갖다 꼽으면 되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부주의해도 사고 안 나도록 다 안전장치 해놨으니까, 잘 해놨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건 제가 그 신경을 썼기 때문에 이거 하나 사면 아마 자기가 파손 안 하는 이상 영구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줄이겠습니다. 이래야 되니까. 아셨죠? 지금부터는 동참하시면은 10,000원, 20,000원인데 선교 후원하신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일주일 내지 2주일은 여유있게 기다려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서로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저 역시 마찬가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고 또 빠른 회복 있기를 늘 마음 가지고 앞으로도 저와 이 유튜브 상에서 댓글을 주고받고 우리 유튜브 구독자가 되셔서 선교 동역자, 앞으로 저희들이 생명샘 프로젝트가 지금 현재는 라오스에서 가난한 이웃을 돌보는 일을 하고 있지만은 앞으로 더 발전해 나가서 제가 4년 후에는 중국을 다시 갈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추방돼서 10년 추방돼서 4년 뒤에 갈 수 있어요. 이것에 앞으로 더 커져서 나가면은 저희 생명샘 프로젝트가 주 목적은 압록강 두만강변에 통일을 준비하는 그런 기업으로 성장되어 나가는 프로젝트입니다. 아셨죠?
그리고 또 하나는 착각할까봐 이 말씀까지 드려야겠습니다. 저는 목사이거나 정식적으로 선교사 자격이 있어서 파송받는 선교사 아닙니다. 저는 자비량으로 중국에서 사업하다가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저를 직접 들어쓰시고 지금까지 이끌어 주셨어요. 그래서 한국 교회에서나 어디에서 파송해서 무슨 제가 파송비를 받는 그런 선교사 아닙니다. 저는 그냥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이끄심 따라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이곳까지 왔습니다. 여러분과 저희들이 만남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사명자로 연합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꼭 저는 기도하면서 이것을 만들고 있고 이것을 가져와서 받아보시는 분들은 건강 지켜나간데 또 빠른 회복 있는데 그렇게 기도할 것이고 그렇게 회복되시기를 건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